이게 뭡니까? 그래봐.
이게 뭡니까?
개판 작업이지.
개판 작업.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내비 형님 이거 사라지게 해줄게. 알았죠?
예.
기다려. 이게 맞으면서 배워야 돼. 맞죠? 배워서 그래. 그치? 맞지?
예.
또 너부터 맞자.
아.
<laughs> 자. 오늘 내비 형님 보러 온 목적은 뭐예요?
그냥 도와드리고 싶어서.
아, 그래요?
예.
배고파서 온 게 아니라?
예.
아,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어때? 깔끔하지?
예.
이렇게 뭐 감지 않더라도 요 스폰지 안으로 집어넣으면 줘도 되는 거야.
예.
물론 이게 타르가 들어오면은 손에 묻기가 좀 그렇다면은 이렇게 하면 되고, 그치?
예.
타르가 묻으면 또 어떻게 해결하면 돼?
예?
너한테 알려줬잖아. 타르가 묻으면 어떻게 해결하면 돼?
타라?
타르.
까먹었어요.
타르. 아, 손에 때가 묻었다 이거야. 어떻게 하면 해결하면 돼?
아, 칫솔.
칫솔에 퐁퐁.
예.
그러면 되는 거야. 그치?
예.
근데 그게 싫어서 이렇게 하면 되겠어? 안 되지?
예.
이거 좀 잘 찍어봐. 잘하는 거 같아?
예.
따라해봐. 내비 형님.
내비 형님.
성능.
예?
성능.
성능? 예.
성능 좋으십니다. 그래야지.
성능 좋으신데 우리 내비님.
우리 내비?
성능 좋은 우리 내비님. 성능 좋은 은비.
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 봐봐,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니까, 이게?
아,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얘한테 한마디 해줘. 똑바로 해라, 그래.
똑바로 해라.
그래. 자, 여기 잡, 여기. 쫙 해서. 물론 이것도 나도 이렇게 안 할 때가 있는데, 이따 뜯은 김엔 이렇게 한다 이거지.
예. 예, 여기, 이쪽에.
이 지적질하네? 좋은 거야.
게이.
잘하는 거야. 아니? 야, 이 새끼야.
<laughs> 재밌다.
근데 지하철 파업하면은, 이 전장연들이 원래 지하철 파업을 멈춰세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그치?
예.
그런 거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아, 안다.
<laughs> 이해가 안 가. 지하철 파업이 제일 지하철, 장애인 힘들게 하는 게 지하철 파업 아닌가?
오늘 지하철 노조 합의했다고 하던데.
이제 합의하면 어떻게 된다?
왜
이제 제 요금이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간다. 화물연대는 왜 아직도 개지랄병하고 있지?
화물연대는 자영업자야.
예.
안 그러냐?
예.
아, 자기 차 갖다가 운전하면 자영업자지 무슨 그걸 또 연합을 붙이고 뭐 연대를 붙이고 그래.
왜 전 국민한테 피해를 주는 거죠?
어?
왜 전 국민한테 피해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왜 윤석열 잘했다 그러던데?
희한하게 민주당이 지지율이 내려가면은 꼭 그렇게 지랄병을 하더라고. 민주당이 그래?
왜 윤석열 잘했다 그러던데? 그 노조 좀 죽여달라고. <laughs>
아, 조져달라고?
조져달라고.
어. 승렬이가 이제 뭐랄까, 각성했다 그럴까? 각성?
끝까지 가보자.
지가 할 것도 아니잖아. 경찰이 하는 거 군인이 하는 거 아니냐, 원래?
아.
자기가 할 것도 아닌데 왜 자기가 왜 그렇게 겁을 먹어? 안 그러냐?
예.
어? 안 그래?
예.
국민이 대다수가 그걸 원한다면 그대로 가는 거야.
예.
근데 화물연대가 왜 나쁘냐? 거기 관련된 사람 중에서 또 비회원들한테 욕하는 거 봤어? 돌 던지고 막 욕하는 거?
예.
막,
조폭같이 막 차 부시고, 아유.
참.
깡패지, 그게.
그래.
예.
거기다 민주를 거기다 왜 갖다 붙여, 민주를. 그게 뭐 민주랑 뭔 상관이야, 그게.
게이? 페미? 페미?
존나 웃겨 죽겠어. 아니, 희한하게 민주당 지지율만 떨어지면 그냥 그 개 지랄병들을 해. 그치?
예.
민주당의 지지율이 떨어지면 꼭 그렇게 지랄병을 한다니까. 가만히 있다가.
모든 게 페미 때문이지, 페미 때문에.
그러니까.
와, 랭글러 타이어.
아까 핸드폰 보고 있었어. 아까 전에 바닥 보고?
아니야, 그 짜장면 보고 있어, 짜장면.
<laughs>
윤짜장, 문짜장.
근데 왜 윤짜장이냐, 근데?
모르겠어. 친일파인데 왜 윤짜장이라 그러지, 그래도.
그러니까 친일파라 그래야지.
아, 빨갱이.
윤재판 뭐 이런가,
약간, 은근 빨갱이.
뭐 윤가손해 이러던가. 좋아, 스타렉스, 그치?
예.
야, 생각 엄청 많이 하고 만들었을 거야, 그치?
예.
근데 옛날에 우리나라 이거 이 초창기에 차 있잖아. 그거 일제차 수입하다 판 거 알아?
스타렉스요? 그거?
아니, 그거 말고 그레이스인가?
1세대?
그거.
예, 알아요.
알지? 그레이스 뭐.
스타렉스도 미쓰비시 똑같이 만든 거 아니에요?
그래.
왜 일본은 싫어요, 근데?
근데 왜 싫어, 일본을.
아, 옛날에 저도.
빡다가.